자, 주기억장치요. 롬이하고, 롬하고 램이라는 두 종류가 있어요. 얘는요. 얘는요, 롬이 있고요, 램이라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주기억장치, 주, 주, 주가 되는 기억장치입니다. 그 대부분 사람들이 주기억장치를 말하면요, 어, 잘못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떤 걸로요? 저 여러분이 늘 쓰는 기억장치는 뭡니까? 컴퓨터에서요. 하드디스크죠. 그걸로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 주기억장치를. 아, 우리 하드디스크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주기억장치는 여러분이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실제로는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어요. 컴퓨터 켜자마자부터 시작해서 계속 얘가 사용이 됩니다. 얘가 사용이 안 되면 컴퓨터 돌아가지 않아요. 그 기억장치인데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게 실제 돌아가는지를 몰라요. 그것들이 바로 요 롬하고 램이에요. 그 중에서 램, 이걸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컴퓨터는요. 여기 데이터가 들어왔다 나갔다 나갔다 수천 번, 수만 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사용되는지를 안 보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아니고 주기억장치가 바로 여러분들 쓰는 하드디스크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닙니다. 그죠? 하드디스크는 아니라는 거예요. 롬하고 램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럼 얘들의 특징을 한번 보자라는 겁니다. 램하고 롬이 두 개가 있는데, 자, 먼저요. 롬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롬. 자, 롬은 줄임말이에요. 뭘 줄였을까요? R E A D. Read Only, Only Memory. 뭡니까? 해석하면요, 읽기만 가능한 메모리. 이거 여러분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있습니다. 뭐예요? 뭐예요? 씨디롬, 씨디롬 가잖아요. 그게 롬도 바로 똑같은 말이에요. 이거. 이 롬이에요. 씨디가 콤팩트 디스크란 말이고, 롬이 바로 read only memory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걸 줄여서 씨디롬, 씨디롬 하는 겁니다. 거기서 말하는 씨디롬이 바로 여러분 가수 씨디 돈 만 얼마 주고 사잖아요. 그럼 거기 있는 음악을 듣기만 들을 수 있지 그 음악을 다 지워버리고 다른 음악을 넣는다거나 안 되죠. 게임 씨디를 사오잖아요. 게임을 지우고 다른 게임을 넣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 씨디는 딱 그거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씨디롬이라 그래요. 씨디롬. 콤팩트 디스크 롬이에요. 읽기만 가능한 read only memory. 되셨나요? 그것도 롬 같은 내용입니다. 그 여기 롬이 바로 무슨 말이냐? 읽기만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읽기만. 메모리인데요. 읽기만 가능해요. 자, 생기기는 어떻게 생겼느냐? 이렇게 생겼어요. 기본적으로 생긴 것들 이런 모양들이에요. 요런, 요게 기본적인 형태고요. 요렇게 이제 어떤 뭐 보드라는 곳에 이렇게 딱 박혀가지고 납땜으로 딱 해가지고 박아놓은 것도 있습니다. 요런 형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것들이 여러 가지 형태 나옵니다. 요것도는 여러분 엠피쓰리 같은 경우에 요런 게 많이 들어가요. 엠피쓰리라든지 아니면 여러분 스마트폰 있죠. 그런 데는 요렇게 들어갑니다. 스마트폰에 앱을 다운받아서 저장하는 곳도 바로 롬이라는 곳이에요. 여러분 롬입니다. 롬에라 저장을 합니다. 여러분 사진 찍은 거 롬에 저장돼요. 동영상 찍은 거 마찬가지예요. 그 스마트폰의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롬에 저장되고, 여러분 사실 때 롬이 뭐 몇 기간 이런 말 나오잖아요. 그죠? 스마트폰 비쌀수록 그 기간은 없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롬은 읽기만 가능한데, 근데 스마트폰은 쓰기도 되잖아요. 읽고 쓰고 다 되는데, 근데 그런 롬 중에서 특정한 롬이 있어요. 그런 것들 말하는 거. 지금 일반적인 롬은요, 읽기만 가능한 롬입니다. 롬입니다. 아시겠죠? 자, 얘는 비휘발이에요. 요 비휘발이란 말이 이제 이게 이제 좀 여러분 헷갈리시는데, 휘발이라는 말이 뭡니까? 휘발. 과학 시간에 배웠죠, 그죠? 액체가 기체가 돼서 날아가는 우리 휘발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휘발유 그렇죠. 휘발유도 그렇죠, 그죠? 또 뭡니까? 알코올. 알코올도 바닥에 탁 뿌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기체가 돼서 날아가고 금방 말라버리죠, 그죠? 그걸 휘발성 그러잖아요. 근데 얘는 비휘발이라는 거예요. 즉 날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자, 무슨 말이냐? 전기가 끊어져도 안에 있는 내용은 날아가지 않는다. 남아있다. 레, 롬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마트폰 전기 탁 끄더라도 안에 있는 사진이나 이런 거 그대로 남아있죠, 그죠? 또 카메라 찍은, 찍은 거, 그죠? 남아있죠? 그게 바로 요 비휘발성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휘발. 내용을 한번 넣어놓으면은 내가 어떻게 지우지 않는 이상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특징 가지고 있더라. 자, 기본 입출력 정보를 기억합니다. 입출력 정보라는 게 이제 입력과 출력 정보를 기억하는 곳인데, 요게, 요게 뭐냐면 롬 바이오스라는 게 있어요. 컴퓨터 속에 있는 겁니다. 롬 바이오스. 이 롬 바이오스라는 곳에 우리가 컴퓨터를 제일 처음에 딱 켜면요, checking 프로그램이 거기 들어있어요. 그래서 컴퓨터를 켜자마자 이 롬에 있는 프로그램이 동작해서 여러분 컴퓨터가 이상이 없나 먼저 checking을 합니다. checking하고 그 다음에 삑 소리 나고는 여러분 이제 켜지는 거예요, 컴퓨터가. 그게 바이오스라는 애가 있는데요. 거기에 기본적으로 쓰는 것들입니다. 그게 기본 입출력 정보를 기억하는 것이 바로 컴퓨터의 롬 바이오스라는 것들이다. 또 대부분 기계들의 이런 정보들을 이 롬에다 넣어놓고 통제를 합니다. 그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 그게 롬이라 그럽니다. 자, 롬의 종류를 알아둬야 됩니다. 요거요. 네 가지가 있죠. 자, 이 네 가지를 알아둬야 됩니다. 먼저 어, 우리 그냥 마스크롬이란 말을 쓰는데 마스크가 뭡니까? 씌우다. 마스크, 우리 쓰는 마스크 있죠. 그런 얘기합니다. 롬에다가 아예 씌워버렸어요. 무슨 말이냐? 공장에서 아예, 공장에서 만들 때 안에 프로그램을 아예 넣어놔버렸습니다. 넣고 안에 내용은 변경이 불가해요. 삭제도 안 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써야 돼요. 여러분 돈 주고 산 음악 씨디 같은 그런 경우입니다. 사놓으면 어떻게 해요? 그걸 끝이죠, 그냥. 안에 내용을 지울 수도 없고요. 그냥 그거 그대로 들어야 됩니다. 그죠? 자, 그걸 바로 마스크롬. 마스크롬이 이제 아예 공장에서 찍어 나온다는 거예요. 안에 프로그램 다 돼가지고. 됐었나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피롬. P가 하나 붙었네, P. 자, 이 P가 뭐냐면, programmable. 즉, 쓸 수 있다. 한 번. 딱 한 번. 여러분, 공씨디와 같아 보면 돼요. 공씨디. 공씨디 써보셨나요? 공씨디를 딱 한 번 쓰면 끝이죠. 그죠? 공씨디 한 백 원, 이백 원 주고 사와가지고 한번 구워버리면, 구운다 그러잖아요. 그죠? 구워버리면 끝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못 써요. 그죠? 공씨디와 같은 거 딱 한 번 쓸 수 있어요. 공장에서는 미리 안에 있는 걸 비워둬요. 공장에서는 빈 상태로 나오고 내용이 없는 상태로 나오고 사용자가 필요한 사항을 한 번만, 딱 한 번만 내용을 넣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넣으면 끝이에요. 잘못 넣으면 버려야 됩니다.
그게 피롬이에요. 한 번 딱 쓸 수 있는 거. 자, 피롬은 피롬인데요. 피롬은 피롬인데 앞에 E가 하나 붙었네. E. 자, E가 뭐냐면 erase, erase 지우개, erasable, 지울 수 있는, 그죠? 지울 수 있는 피롬이에요. 한 번 쓰긴 쓰는데 이걸 지울 수 있대요. 그럼 또 쓰면 된다는 거죠. 그죠? 지웠다 썼다 지웠다 썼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걸 이피롬이라 그래요. 자, 문제는 쓰고 지웠다가 있는데 되는데 지울 때는 뭘 써야 되냐면 자외선을 이용해서 삭제가 가능해요. 자외선. 자외선은 어디 있나요? 햇빛에 있죠. 햇빛에. 그죠? 햇빛에 자외선이 있으니까 아, 얘를 그러면 햇빛에다가 딱 놔두면은 해가 비치면서 어떻게 해요? 자외선이 들어올 거고 자외선을 통해서 안에 내용이 지워진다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햇빛에 놔두면 한 시간 이상 놔둬야 돼. 한 시간 이상. 엄청 오래 놔둬야 되죠. 근데 구름이 꼈어요. 그럼 내용이 잘 지워졌는지 안 지워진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기계가 있습니다. 자외선 기계가. 요렇게 생긴 게 이게 이, 이피롬이에요. 이피롬. 유리로 돼 있어요. 유리로. 여기 안에 메모리 있죠. 그죠? 여기에 햇빛을 비추게 되면, 햇빛이 비치게 되면요. 이렇게 비치게 되면 자외선이 들어와서 여기 메모리 내용을 지워버립니다. 됐나요? 그게 이피롬의 형태인데, 이게 구름이 끼거나 약간 흐린 날에는 잘 안 지워지겠죠. 그죠? 자외선이 약하니까. 그래서 우리 살 태울 때도 어떻게 해요? 선탠 할 때도 그 햇빛에 가서 이렇게 누워 있을 수 있지만 쉽게 하려면 어디 갑니까? 관리하는 데 가가지고 그냥 그 기계 속에 딱 들어가 버리면, 그죠? 그게 자외선 램프가 있어가지고 그거 속에 한 삼십 분 들어가 있으면 살이 잘 타죠. 그죠? 원하는 대로 딱 해주죠. 그죠? 그것처럼 얘도 그래요. 얘도 어떤 통이 있어요. 통이 있어가지고 그 통에다가 넣어놓으면 됩니다. 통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 통에다가 여기에 이제 요거 넣는, 여기에 요걸 딱 빼면 요 튀어나와요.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여기다가 여러 개를 딱 꽂아요. 그리고 닫고 뚜껑 닫고 여기 설치가 있고 여기 시간이 있어요. 타이머가. 요걸 설치 탁 켜면 타이머가 이제 삼십에 사십 맞출 수 있습니다. 맞추면요, 요 안에 램프가 들어있어가지고 이 램프가 안에서 막 쏘아줘요. 그럼 얘를 한 삼십 분 만에 이제 싹 지울 수 있어요. 그런 통에다 넣어가지고 지우는 형태를 씁니다. 햇빛에 놔둬도 되는데 햇빛은 어떤 변수가 생기니까, 그죠? 그래서 요런 걸로 지우는 게 바로 자외선으로 지웠다 썼다 할 수 있는 게, 자, 이피롬, 이피롬. 피롬은 피롬인데 E가 하나 붙은 거. 됐죠? 그래서 이것도 불편하더란 말이에요. 아, 자외선으로 지우니까 엄청 불편하더라. 자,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바로 여러분 늘 쓰고 있는 겁니다. E가 하나 더 붙었어요. 이피롬에 E가 하나 더 붙었죠. 요번에는 뭐야? Electronical, Erasable, Programmable, 피롬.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쓸 수도 있고 지울 수도 있는데 단 자외선으로 지우는 게 아니고 뭐예요? 전기적으로, 일렉트로닉. 전기적으로 지울 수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갖고 계세요? 여러분 휴대폰에 지금 들어있는 그게 바로 이 이피롬이에요. 그래서 보조문 늘 갖고 계시죠? 또 집에 있습니다. 엠피쓰리 플레이어 있죠, 그죠? 엠피쓰리 듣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디카 있죠, 디카. 디카 있고, 또 여러분 차에도 있어요. 블랙박스. 그리고 또 어디 있습니까?
내비게이션. 거기에 있는 메모리 있죠. 메모리 조그마한 거. 그게 바로 요거의 이피롬이에요. 이피롬. 그거 썼다 지웠다 가능하죠. 사진 찍으면 필요 없으면 지워버리면 돼요. 그죠? 스마트폰 찍었다가 마음에 안 들어 지워요. 아니면 거기다 새로운 내용 넣을 수도 있고, 그죠? 그게 바로 이피롬입니다. 자, 이피롬이라 안 하고 여러분 다른 말을 써요. 그거는. 그거는 이피롬이긴 한데 이런 말을 씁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에 쓰는 메모리라든지 그 메모리들은 플래시 메모리 그래요. 플래시 메모리. 그러니까 이게 이피롬이에요. 이피롬의 한 종류인데 우리가 이름을 플래시 메모리라 말을 씁니다. 전기적인 방법으로 내용을 삭제 가능해서 여러 번 기록이 가능하더라. 계속 썼다 지웠다 가능합니다. 지우는 것도 굉장히 빨리 지우죠. 그죠? 그럼 버튼만 딱 누르면 끝나버려요. 그냥. 그죠? 자, 이걸 이피롬 그러는데 어떤 모양들이 있느냐면, 자, 여러분 많이 봤을 겁니다. 이런 모양들이 있어요. 대부분 요걸 많이 쓰죠. 요거. 그죠? 요거. 요건데 요즘에는 요거보다 더 작은 거, 그죠? 찌만한 거 쓰죠. 미니 에스디라 그래요. 똑같은 모양인데 굉장히 작아요. 스마트폰 같은 데 넣는다거나 블랙박스 같은 데 보면 굉장히 작게, 작게 돼 있으면 손톱에 한 사분의 일만한 크기, 반만한 크기로 이제 조그만하고 빼고 이제 꽂고 합니다. 그걸 여기다 뒤에 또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제 요걸 큰 데다가 유에스비로 여러분 컴퓨터 꽂게끔 돼 있죠. 그죠? 그런 형태가 바로 요게 미니 에스디라는 거, 미니 에스디. 요걸 많이 써죠, 요즘에. 크기가 작기 때문에 스마트폰이나 여러분 블랙박스 같은 데 꽂기 딱 좋습니다. 또 요즘엔 또 어, 내비게이션에도 이제 이런 거 많이 쓰고요. 좀 몇 년 된 내비게이션 다 요거, 요거 쓸 거예요. 요거요. 또 카메라 같은 데도 많이 쓰고요. 그죠? 요거는 이제 사, 소니 같은 카메라에 많이 들어가는 것들이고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요게 다 뭐냐면 플래시 메모리. 그럽니다. 플래시 메모리. 이게 이피롬의 한 종류예요. 롬은 롬인데 읽기 쓰기가 자유로운 롬입니다. 됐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어, 우리 롬의 이피롬이라 그럽니다. 주로 엠피쓰리 플레이어라든지 여러분 많이 쓰는 메모리 장치들이 바로 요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 네 가지 알아두세요. 요건 나중에 상과목에도 다 나온 내용이 지금 이거 배우고 있는 내용이 지금 여기 지금 다루고 있는 내용이에요. 나중에 상과목에서는 이렇게 상세히 시험이 잘 나옵니다. 여기서 알고 있으면 상과목에서는 그냥 그저 먹는 거예요. 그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롬이라는 형태고요. 자, 이런 형태들이 있고, 자, 여기 바로 우리 플래시 메모리 형태고요. 자, 그 다음에 알아야 될 게 롬 말고 이제는 뭡니까? 램이죠, 램. 자, 램도 뭐 줄임말이겠죠, 그죠? 뭡니까? Random Access Memory. 랜덤하게 읽을 수 있는 메모리더라. 자, 얘는 특징이 뭐예요? 읽기 쓰기가 가능합니다. 둘 다 돼요. 읽는 것도 되고 쓰는 것도 됩니다. 그죠? 읽기 쓰기가 자유롭습니다. 롬은 읽기 전용이고요. 얘는 읽기 쓰기가 다 됩니다. 자, 그리고 얘 특징이 휘발성입니다. 휘발성. 무슨 말이에요? 전기가 끊어지면 이 안에 들어있는 거 다 지워버려요. 그냥 싹 날려버립니다. 전기가 끊어지면. 전기가 켜진 상태에서만 내용을 유지합니다. 아까 그 롬하고 틀리죠? 롬은 전기를 꺼도 상관없어요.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얘는 전기를 꺼버리면 날아가는 휘발성입니다.
자, 그래서 얘를 우리가 많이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컴퓨터에서 뭘 할 때 복사를 할 때 드래그 딱 한다면, 그죠? 뭐 누릅니까? 복사 누르죠. 오른쪽부터 복사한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단축키 컨트롤 C를 누르면 복사가 되죠. 그죠? 이 복사를 시키면 바로 이 램이라는 곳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컨트롤 V를 누르죠. 그죠? 컨트롤 V 누르면 붙여넣기가 되잖아요. 그럼 여기 어떻게 하면 여기 들어있는 걸 가져와서 여러분 커서가 있는 곳에다 딱 붙여주는 거예요. 내용을 그대로. 그게 복사와 붙여넣기 또는 잘라내기, 컨트롤 X도 마찬가지죠. 잘라내기에도 여가고 컨트롤 V 붙여넣기 하면 이게 딱 어떤 원하는 곳에 딱 붙여넣습니다. 그게 이 램이라는 곳에 저장되는데요. 복사를 해놓고 컴퓨터를 껐어요. 컴퓨터를 끄고 다시 켰습니다. 아까 복사를 했으니까 이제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붙여넣기 딱 해보세요. 안 됩니다. 왜요? 얘 특징 휘발성 때문에. 복사를 해놓고 컴퓨터 껐다 켜면요, 전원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 복사한 내용이 램에서 다 날아가 버렸어요. 안에 싹 비워버렸으니까. 그리고 컨트롤 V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자, 또 여러분이 한글을 딱 띄웠어요. 작업을 했어요. 한 두 시간 정도 작업을 했어요. 두 시간 열심히 작업했어요. 근데 갑자기 전기가 탁 나가버렸어요. 정전이 돼버렸습니다. 어떻게 돼요? 두 시간 작업한 거 어떻게 됩니까? 날아가죠. 그게 왜 그러냐면 바로 여러분이 한글을 띄우고 작업을 한 내용이요, 임시로 여기 저장되어 있어요. 여기에 램에. 램에 계속 두 시간 동안 작업한 게 저장되어 있다가 이제 여러분이 하드디스크에 저장만 하면 되는데 전기가 탁 나갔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는 얘의 무슨 특징? 휘발성 때문에 안에 그 두 시간 작업하던 게 어떻게 전기가 끊어짐으로 해서 다 날아가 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중간에 어떻게 해요? 두 시간 동안 저장하지 않고 있으면 안 되고 한 십 분 하고 나서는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꼭 하라는 거죠. 그게 어디입니까? 저장하면 램에서 어디로 보내는 거예요? 하드디스크로 보내는 거예요. 하드디스크로 보내니까 얘는 비휘발이에요. 비휘발. 그럼 무슨 말이에요? 얘를 요리 저장했으니까 전기가 끊어져도 여기 저장된 거는 안 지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저장하라 그러죠. 그죠? 뭔가 작업을 하고 나면 중간중간에 꼭 저장을 하세요 하는 게 램에 있는 내용을 하드디스크로 옮기라는 겁니다. 비휘발, 비휘발성의 특징을 가진 보조기억장치 옮기라는 거예요. 그걸 안 하고 있다 깜빡하고 있다가 두 시간 열심히 작업만 실컷 하고 있다가 내가 발로 툭 차거나 아니면 무슨 에러가 생겨서 얘가 저장이 안 돼요. 꺼져버렸습니다. 한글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날아가 버립니다. 그죠? 그래서 램이라는 곳에 저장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램이 바로 휘발성 특징 때문에 전기가 끊어지면 지워지니까 항상 저장하는 습관을 들이라 그러죠. 자, 프로그램이나 데이터들을 기억하는 공간이 바로 이 램이라는 공간입니다. 자, 우리가 컴퓨터에서 주로 사용하는 기억장치를, 주기억장치를 바로 이 램이라 그럽니다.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요 밑에 그림 있죠? 요겁니다. 요거, 요거. 여러분 컴퓨터 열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요런 게 꽂혀 있어요. 이걸 우리가 램이라 그래요. 램. 물론 요렇게 생긴 램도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이 이제 보실 눈은 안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캐시 램이래. 에스램이라고, 에스램이라고 그래요. 에스램요. 요거는 에스램. 요거는 디램입니다. 여러분 늘 쓰는 거는 디램이에요. 디램. 여러분 컴퓨터에 그게 꽂혀 있는 거. 그럼 어떤 우리 집 컴퓨터를 에이에스 기사가 와서 보지만, 아, 이거 메모리가 너무 약하네요 이럽니다. 메모리가 너무 적네요. 컴퓨터 안 늘리시던가요 그럽니다. 그럼 그 메모리가 바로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걸 말해요. 그럼 이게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여러분들 바탕화면에서요, 내 컴퓨터에 가시면 자, 내 컴퓨터 오른쪽부터 눌러요. 그리고 속성에 가면 돼요. 우리 씨피유 확인할 때 이렇게 하라고 했죠. 여기 보면 씨피유 얼마 나오지만 여기 보세요. 이 기가바이트 램 돼 있죠. 즉 여기 컴퓨터가 뭐예요? 이 기가 램이라는 겁니다. 램이 돼 있죠. 램, 그죠? 이 기가 램이요. 즉 이 기가 정도면 적당해요. 요즘 컴퓨터는 이 기가는 돼야 됩니다. 인터넷상에 그림이나 동영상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기가가 안 되면 힘듭니다. 이게 돌아가는 게. 메모리가 그러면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기에 그렇습니까? 자, 메모리가 하는 역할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메모리가, 어, 램이, 자, 램이요. 램이 지금 여기에 백 메가짜리가 있었어요. 백 메가짜리가. 근데 내가 가지고, 인터넷상에 가지고 오는 사진이 이백 메가짜리, 이백 메가짜리. 이게 사진인데. 이백 메가였어요. 그럼 이걸 내가 우리 화면에 보여줘야 됩니다. 화면에 보여주려고 하는데, 자, 사진이 이백 메가니까 이만큼, 뭐, 길이로 봤을 때 이만큼 된다. 백 메가는 용량 요만밖에 안 되면, 요만, 반밖에, 요거 반밖에 안 돼요. 그러면 얘가 이거 가져올 거예요. 요거 다 가져와야 램을 거쳐야 화면에 보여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용량이 작으니까, 바가지가 작으니까 여기서 한 번에 못 가져오겠죠. 어떻게 해요? 요만큼만 우선에 가져오겠죠. 요만큼만. 요만큼만 우선에 어떻게 해요? 여기다 딱 담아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여기서 요렇게 화면에 넘겨줘. 그러면 화면에는 반만 우선에 보여요. 반만, 그죠? 아직 이만큼 남았죠? 한 번 더 가져와야 돼요. 요만큼을, 그죠? 요만큼을 다시 가져와요. 다시 가져 다시 이렇게 납니다. 그럼 여러분 화면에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약간 떴다가 반턴 떴다가 가만히 있다가 한 일 초 만에 다시 화면이 탁 나타나요. 요런 경우가 많은 컴퓨터는요, 메모리가 약한 겁니다. 화면이 한 번에 다 안 보여주고 약간 살짝 떠는 것 같은데 약간 멈칫하다가 탁 나타나죠. 그죠? 그러면 메모리가 약해서 그래요. 메모리가. 그 메모리가 약하면요, 게임도 늦고요, 인터넷도 늦고요, 동영상도 잘 갑자기 끊겼다가 나왔다 끊겼다 이래요. 왜요? 한 방에 못 가져오니까 여러 번 나눠서 가져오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어떻게 돼요? 요게 오백 메가 있다. 오백 메가. 오백 메가짜리 메모리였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건 이백 메가니까 공간이 남아 돌죠? 이거 한 방에 어떻게 해요? 가져와서 한 방에 넘겨줍니다. 그러면 사진은 어떻게 해요? 한 방에 탁 보이겠죠? 그 메모리가 클수록 좋은 거예요. 맞죠? 그죠? 그 여러분 집에 적어도 얼마 돼야 된다? 이 기가는 돼야 인터넷이나 동영상 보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만약에 일 기가나 만약에 집에 가서 봤는데 오백십이 메가더라. 엄청 요거 오백십이면 백 퍼센트 UPGRADE 해야 됩니다. 적어도 이 기가 정도는 와야 됩니다. 아니면 일 기가 정도까지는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 보시는데 큰 문제가 없어요. 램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중간에, 중간에 딱 거쳐가지고 그걸 다 거쳐갑니다. 뭐든 계산을 하건 화면에 보여주건 인쇄를 하건 다 램을 거쳐가야 돼요. 그래서 메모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이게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 메모리가 얼마냐, 이 기가냐, 일 기가냐, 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모자란다 그러면 하나 더 사면 돼요. 지금 우리 집에 일 기가 있어요. 그럼 요거 하나가 일 기가라는 거고, 이걸 하나 더 사와가지고 거기 빈 곳이 있습니다. 빈 곳에다가 요걸 탁 꽂아주면 돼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 이 기가 되고, 만약에 이 기가를 하나 사와서 꽂아줬다면 이게 일 기가였다 그러면 두 개 돼서 삼 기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그죠? 그런 식으로 꽂아주면은 UPGrade가 됩니다. UPGRADE. 메모리 UPGRADE 돼요. 자,
얼마예요?
자, 요게 디램이라는 거고, 요게 에스램이라는 거고. 자, 램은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 기본적으로 컴퓨터에 사용하는 일반 기억장치를 우리가 램이라 그러고, 자, 종류에는 에스램과 디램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거 종류 두 개 알아두셔야 되는데, 자, 쉽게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 원래 에스램은 static, static 정적 램이에요. D는요, 다이나믹. 다이나믹이 뭐예요? 활동적인 램이라는 거죠. 다이나믹 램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지 않고, 이러면 좀 이해하기 쉽게, 자, 어떻게 해석하냐면, S를 슈퍼. 실제 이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그냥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D는요, 요걸로 해석하세요. 뭡니까? 돌. 얘는 돌이에요. 얘는 슈퍼예요. 성능이 좋아요. 얘는 돌이라서 머리가 나빠요. 됐나요? 두 개의 램 중에 머리가 얘가 아주 나쁩니다. 얘는 진짜 머리가 좋은 놈이에요. 공부 잘하고 공부 못하는 애예요. 자, 그러면 얘들의 특징이 틀리겠죠? 자, 슈퍼램이니까. 자, 머리가 좋고 슈퍼니까 힘도 좋고 빠를 거 아닙니까? 뭐예요? 가격이 또 비싸요. 그만큼. 비싸고 용량이 적긴 한데 속도가 엄청 빨라요. 그래서 주로 어디 사용하냐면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캐시 메모리라는 곳에 사용되더라. 에스램은 캐시라는 곳에 사용되더라. 알아두세요. 자, 얘는 머리가 좋기 때문에 전원이 공급되는 한 한 번 내용을 뭐 얘, 내가 오직하고 알려주면 얘는 오는 기억하고 있어요. 전기가 끊어지지 않은 이상. 왜요? 얘는 끊어지면 램의 특징 때문에 휘발성 때문에 전기가 끊어지면 이걸 지워버리긴 하지만은 전기가 계속 와 있는 한은 오를 안 잊어먹어요. 계속 기억하고 있어요. 그게 에스램이에요. 근데 디램은요, 머리가 나빠요. 머리가 나쁘고 얘한테는 오직하고 알려줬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야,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하면 어 이러고 있어요. 바보예요, 바보. 그러니까 돌이에요. 야, 내가 오라 그랬잖아 하면 아, 예, 오, 오 하면 또 이제 또 한 번 더 도, 다 돌아섰다 다시 물었어요. 야, 뭐라 그랬어 하면 어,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한테는 머리가 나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항상 알려줘야 돼요. 아까 내가 오라 그랬지, 오, 오, 또 돌아섰다, 또 돌아서고, 오, 오, 오. <laughs> 계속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그걸 뭐라 그러냐면 재충전이라고 그래요. 재충전. 얘는 시간이 지나면 안에 있는 전하가 방전돼서 안에 있는 데이터를 지우려고 그래. 자꾸 전기가 안 끊어졌는데도 자꾸 잊어먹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꾸 되뇌어줘야 돼요. 재충전해줘야 돼요. 야, 오, 오, 오 이렇게 하면 얘가 기억하고 있어 계속. 그 재충전이 필요해요. 돌이에요, 돌. 그렇죠? 얘보다 속도도 높고 다 높겠죠. 그죠? 가격도 싸고, 그죠? 그래서 가격도 싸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걸 쓰고 있는 겁니다. 뭐 슈퍼램처럼 얘, 얘처럼 그렇게 좋을 필요는 없어요, 사실 얘가요. 그래서 디램 돌이다 보고 얘는 슈퍼램. 그걸 보시면 돼요. 실제는 슈퍼가 아니고 static dynamic이지만 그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됐나요? 에스램과 디램 두 개의 종류가 있더라. 특징들 봐주시면 돼요. 얘는 항상 알려줘야 돼요. 다시 자꾸 자꾸 되뇌줘야 된다는, 재충전해줘야 되더라. 머리가 나빴어. 그렇죠? 그게 램의 특징들이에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에스램은 캐시, 가격이 비싸고 용량이 적지만 속도가 빠르고, 그죠? 에스램이라서 한번 가르쳐주면 안 잊어먹어요. 전기가 끊어지지 않는 이상. 얘는 한번 가르쳐주면 계속 잊어먹기 때문에 리프레시, 재충전 계속 알려줘야 된다. 뭐지, 뭐지, 뭐지 하면 이제 기억하고 있어요. 둘 다 전기가 끊어지면 다 날아갑니다. 휘발성 특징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메모리에 대해서 좀 배웠는데요. 우리가 배운 거는 자, 요거 주기억장치 배웠고요. 캐시라는 거 잠깐 앞에 했었습니다. 여기 뭐야? 램, 램 중에서 에스램을 쓴다 했죠. 그죠? 에스램. 이제 얘는 디램을 쓸 거예요. 그죠? 자, 요런 메모리 쓰는데 메모리가 요런 종류가 있어요. 뒤에 다시 다 배우게 되는데요. 자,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씨피유 속에 있는 메모리를 우리가 뭐라 했습니까? 레지스터라 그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램 중에서 가장 빠른 램을 쓰는 게 바로 요 캐시 메모리에 사용되는 에스램 요거 쓴다 했죠. 여기 그 다음에 빠르게 속도가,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보다 느린 디램이겠죠. 요겠죠. 롬이나 램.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늘 쓰고 있는 하드디스크, 씨디롬, 플로피 디스크 같은 거 보조 기억장치라 그래요. 보조. 주기억장치를 안 그럽니다. 보조 기억장치라 그래요. 자, 요런 식으로 피라미드 속에다 쓴 이유가 있습니다. 자, 피라미드 속에 쓴 이유는, 자, 피라미드 맨 위의 공간은 용량이 작나요, 적나요? 적죠? 얘가 더, 공간이 더 크죠? 얘가 더 크죠? 얘가 더 크죠? 따라서 아래로 갈수록 뭐가 된다는 거예요? 용량이 큽니다. 레지스터는 굉장히 작아요. 뭐 단순한 그냥 연산 결과만 저장하면 되기 때문에 클 필요가 없어요. 또 키워봐야 얘는 의미도 없지만은 비싸기만 비싸집니다. 컴퓨터가 엄청 비싸죠. 가격이 제일 비쌉니다. 요 위쪽에 있을수록 가격이 제일 비쌉니다. 그래서 아래로 갈수록 어떻게 해요? 비용이 싸진다는 거예요. 비용이 엄청 싸집니다. 자, 또 아래로 갈수록 속도가 느려집니다. 얘가 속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 다음 얘고, 그 다음 얘고, 그 다음 얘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요 피라미드를 그린 이유가 요걸 설명해서 요거 하나로 다 설명이 돼요. 자, 여기 용량이 가장 작고 아래 갈수록 용량이 커진다는 거 설명이 되죠. 그죠? 자, 속도도 여기서 제일 크고요. 아래 갈수록 작아집니다. 자, 비용 감소도, 저장 비용이라는 게 이제 가격이 있죠. 가격도 아래로 갈수록 싸진다는 거예요. 됐나요? 요거 하나로 다 해, 해결이 됩니다. 순서를 물어보면 이제 요, 요걸 생각하시면 돼요. 요 그림을. 레지스터 씨피유 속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캐시. 캐시는 에스램을 쓰니까. 그죠? 자, 주기억장치 디램을 쓰니까 슈퍼램이 더 빠르니까 얘가 더 늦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늘 쓰고 있는 보조기억장치들. 이렇게 됩니다. 아래로 갈수록 용량은 증가되고, 증가되죠. 피라미드니까. 그 다음에 속도 감소, 비용도 감소. 네, 이렇게 이제 요 그림을 하나 외워두세요. 아예 이제 이해를 하시면 편하겠죠. 그죠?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럼 빈 용지 한번 이렇게 그려보세요. 그 몇 번 그려, 그려보면요. 이게 머릿속에 딱 남아요. 그죠?